아, 오늘 버가모교회를 통한메시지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아, 먼저 본문의 배경입니다. 버가모는 소아시아에서 로마가 제국 통치를 효과적으로 행사하기 위하여서 종교적 교두보로 또 황제 숭배의 중심지로서 사용했던 곳입니다. 아, 특히 이 버가모는 로마 황제 아구스도를 위하여서 신전을 지었던 최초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또한, 또한 다양한 신들의 이교적 숭배 행위의 중심지였습니다. 의술의 신 아스클레피오스, 신들의 신인 제우스, 지혜와 예술의 신 아덴, 농업과 풍요의, 풍요와 결혼의 신 데메데, 데메테, 어, 데메테르, 그리고 주신이신, 주신인 어, 디오니소스, 어, 이런 여러 신들을 어, 이 도시에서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우상의 도시 버가모, 그 한쪽 모퉁이에 버가모 교회가 있었는데 버가모 교회 또한 급속히 세속화되어 갔습니다. 버가모 교회를 통한 메시지 첫 번째, 회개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자, 여기 보면은 그 세 가지 죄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 죄가 뭐냐 하면은 발람의 교훈을 따른 죄였습니다. 십사 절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자, 여기 발람이 등장하는데 이 발람은 이스라엘이 어, 출애굽을 할 때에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그 수많은 그 여정들이 있었습니다. 그 여정들 속에서 어, 모압 땅을 이제 지나게 되는데 마음이 강팍했던 모압 왕 발락이 자기 길을 내주지를 않는 거예요. 그렇다고 길을 내주지 않으려고 하니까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수많은 기적들, 이적들, 자, 그것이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대책으로 끌어들인 선지자가 누구냐 하니까 바로 발람입니다. 신적인 권위를 가진 발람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게끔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알았던 선지자 발람은 모압왕 발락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자, 그런데 이 발람 선지자가 결국은 어디에서 넘어지는가 하니까 물질의 유혹에 그가 넘어지고 맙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의 발람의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의 죄를 말합니다. 탐심이 발람의 마음을 가득 채웠더니 죄가 그 마음속에서 불릴 듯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버가모 교회가 회개해야 할 것은 바로 물질을 향한 탐심의 죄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눈여겨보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발람과 발락의 만남입니다. 발람은 종교의 대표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발락은 정치의 대표를 말합니다. 이 둘이 만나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종교가 타락되고 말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버가모라고 하는 이름에도 잘 드러납니다. 이름 속에 타락이 이미 예언되어 있습니다. 버가모는 탑과 결혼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은 종교와 정치가 하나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앙과 정치가 하나 되면 반드시 변질됩니다. 이것은 지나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중세 때 종교가 타락의 극치를 달렸지 않습니까? 오늘날 교회가 정치화되고 세속화되는 모습을 잘 보셔야 됩니다. 세속적인 사상이 교회에 들어오게 되면 가장 먼저 타락하는 것이 물질의 문제입니다. 물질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게 되면 그것이 죄라고 성경은 분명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버가모 교회를 향한 우리 주님의 안타까운 외침을 들으시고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한 것이 있다면 회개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죄는 행금의 죄입니다. 돈의 마음을 빼앗겨버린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음행의 죄에 빠지도록 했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칭하매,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자, 이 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염병이 돌아 이만 사천 명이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앙을 잃어버리면 물질을 탐하게 되고 물질을 탐하면 결국은 간음죄까지 들어가게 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버가모 교회가 회개해야 할 부분은 물질과 간음의 연결고리를 뚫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속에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참 회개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간음죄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시면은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내버리라. 자, 우리 눈은 우리 신체 중에서 성적인 죄를 짓게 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것을 뽑아버리라라고 하는 이 의미는 회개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죄라고 여겨지는 것이 발견되어질 때에 어떠한 이유나 합리화도 용납하지 말고 단호하게 그 죄의 근본을 단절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시대의 성타락을 보십시오. 미국 대부분의 교회는 동성연애를 합법화해버렸습니다. 동성애자에게 목사 안수를 주고, 그렇게 하여 목사 안수를 받은 사람이 또 다른 동성애자들의 결혼을 주례합니다. 성타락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대부분 사람들이 이용하는 인터넷은 참 편리함을 주고 큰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을 합니다. 그런데 잘못 악용하게 되면 성범죄의 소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이 역병을 보십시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는 어, 에이즈를 보십시오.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서 해결을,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더 큰 심판이 있음을 우리가 자각하시고 내 안에서부터 하나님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 제거해 나가서 영적인 건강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죄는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른 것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이와 같이 내게도 어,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자, 여기 니골라당의 교훈이 나오는데 이 니골라당을 살펴보면 이 근원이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 보니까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무슨 이야기냐면은 일곱 집사를 선택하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니골라였습니다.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이 니골라가 타락하여서 이단이 되는데 그가 바로 니골라당이 되는 거예요. 니골라당이 주장하는 것은 이겁니다. 한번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는 어떤 죄를 저질러도 괜찮다는 거예요. 도덕 폐기론, 폐기론입니다. 무율법주의를 주장했습니다. 또 율법의 때는 지나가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율법의 지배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육신은 악입니다. 영은 선한 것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육신으로 짓는 죄는 아무렇지 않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죄를 합법화해 놓으니까 죄 짓는 것을 당연시 여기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버가모 교회가 어, 이런 사상이 근본적으로 깔려져 있으니까 제가 먼저 말씀드렸던 앞에 한 개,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그 이야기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물질을 탐하는 것, 아무런 죄의식 없이 교회 안에서 물질을 탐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니골라당의 이런 사상이 근제에 깔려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간음죄를 저질러도 아무렇지 않는 거예요. 자, 본문에서 니골라당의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이단의 미혹을 이야기합니다. 이번 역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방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이단을 한번 살펴보면은, 자, 이단 계보를 보면 한 삼 대쯤 가면은 김성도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나름 이쪽 계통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자, 이 사람이 시집을 갔습니다. 그런데 정신병이 걸렸습니다. 안수를 받고 고침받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던 중 입신을 했어요. 입신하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 계시 내용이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실패한 사건이다 그래요. 예수님이 살아서 이 사역을 완성해야 그것이 성공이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은 실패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이 땅에 죄가 들어왔다, 이 부분을 자기는 계시를 받아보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다고 하는 것은 하와가 루시퍼와 성관계를 맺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타락의 동기가 바로 음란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재림하신 예수님은 구름 타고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이 아니고 여인의 몸을 통하여서 한국 땅에 오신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여인의 몸을 통해서 한국에 오신다. 그래서 그런지 이단들은 한결같이 내가 메시아다, 내가 예수님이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참 많이들 주장을 했지요. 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신기합니다. 야, 어떻게 공부도 하지 못한 저 여인이 어떻게 이런 심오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겠는가? 이것은 성령님의 능력이다. 이것은 신이 아니고는 그렇게 해석할 수 없다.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 따르는 무리 가운데 어, 문선명 씨의 부인인 한학자 씨, 그 한학자 씨의 모친과 외조모도 여기에 가다, 어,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통일교의 기본 원리가 김성도 씨에게서 왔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 거지요. 자, 쭉 내려가다 보면은 황국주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목가름이라고 하는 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느 날 꿈을 꾸었습니다. 환상 가운데 자기 목이 베어지고 예수님의 목이 자기에게 붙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에 있는 모든 피가 몸 밖으로 빠져나가고 예수님의 피가 자기 몸을 가득 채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내가 예수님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황국주의 제자가 누구냐면 정덕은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똑같은 이야기합니다. 앞에 스승은 목가름을 이야기했고 이 사람은 피가름을 이야기합니다. 내용은 똑같아요. 나는 완전히 예수님으로 채워진 사람이기 때문이다, 때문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이 되었다는 거예요. 타락한 인간은 자신과 성관계를 맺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 선택받은 구원자와 성관계를 하면 깨끗한 피가 된다. 그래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람은 여자입니다. 자, 이 정덕은을 대모로 모셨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문성명, 또 박태선, 또 쭉 내려가다 보면은 어, 정명원, 그리고 오늘 요즘 문제가 되어 있는 이만희입니다, 여러분. 자, 피가름 교리를 배워서 그런지 이쪽 교회를 따르는 쭉 사람들은 전부 다 보면은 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합니다. 복잡합니다. 그리고 이쪽 계열의 사람들은 특징이 있는데 비유풀이와 짝풀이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자, 이만희 씨는 가벼운 한센병을 앓았다 그러지요. 이 사람이 그것을 고침받기 위해서 박태선 씨의 전도관에 들어가서 십 년 동안 봉사합니다. 거기에서 이 사람이 뭘 배우느냐니까 박태선 씨의 교리, 오묘를 여기서 다 통달을 하는 거예요. 십 년 동안 공부하면서. 그리고 십 년 만에 거기서 나와서 또 누구한테 가느냐 하니까 유재열의 성막, 성전 장막에 들어가고 또 백남봉의 재창조교회를 전전하면서 거기서 좋은 교리들은 전부 다 배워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짬뽕으로 만든 것이 신천지 교리입니다. 그래서 신천지를 만들고 거기서 비유피를 통해서 교세를 확장시켜 나갔습니다. 종말의 최대 특징이 무엇입니까? 자칭 메시아가 나타나는 거예요. 나의, 내가 이긴 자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성령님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신천지에서는 성경도 예수님도 이만희에게 가는 다리 역할을 할 뿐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만희, 이만희 씨가 나타났기 때문에 성경은 필요 없다, 그렇게 이야기까지 합니다. 자, 메시아가 여자품을 통해서 한국에 재림했으니까 지금 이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천년왕국입니다. 메시아가 재림했으니까 천년왕국 시대입니다. 천년왕국 시대는 사람이 죽지 않거든요. 그럼 한번 보십시오. 이만희 씨가 지금 구십 세를 넘겼는데 이 사람이 죽는지 안 죽는지 그거 보면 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곧 나타날 거예요. 여러분, 이단이, 이단에 미혹되는 것은 성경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것은 죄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의 말씀 붙잡고 니골라당의 교훈 이단에 미혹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회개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됩니까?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지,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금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자, 여기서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첫 번째, 예수님의 심판이 따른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하반절에 다시 보겠습니다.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입의 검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칼은 무서운 심판을 의미합니다. 무서운 심판 앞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회개함으로 심판을 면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강팍한 마음을 버리지 않으므로 심판으로 멸망당하시겠습니까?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골수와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말씀은 활력이 있어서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검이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기 위하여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한치의 오차도 없기 때문에 심판을 절대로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진실한 회개를 통하여 심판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 남부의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두 번째는 좋은 신앙이 사라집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네가 아니라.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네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자, 여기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믿음을 끝까지 붙들었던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안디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은 어, 이 교회 출신입니다. 이 버가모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참 열심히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황제 숭배를 거역했다고 이 사람을 펄펄 끓는 놋쇠 속, 어, 쇠 속으로, 그 소 속으로 어, 이 사람을 던져서 이제 순교를 시킨 거예요. 순교를 당한 거지요. 자, 이렇게 훌륭한 순교자를 배출한 것이 버가모 교회인데 이 교회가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는가? 순교자의 피가 마르기도 전에 그들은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을 향해 돌아섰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 무엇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회개하지 않으면 좋은 신앙의 전통을 계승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신앙의 전통에 있다 하더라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신앙의 전통은 무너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회개만이 살 길을 믿으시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 회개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첫째는 감추인 만나를 주십니다. 십칠 절 중반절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자, 만나의 의미는 말씀을 주셔서 영적으로 충만케 하고 새롭게 하신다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 아멘으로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회개하지 않는 심령에는 말씀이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회개 삶을 사심으로 우리 가운데 항상 말씀의 만나가 충만히 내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두 번째 복은 새 이름을 주십니다. 십칠 절 중반절입니다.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자, 성경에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새 이름을 받은 사람이 여럿 등장합니다. 그 가운데 몇 사람을 소개하면은 첫 번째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아브라함을 불러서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창세기 십칠 장 오 절입니다. 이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또 창세기 십칠 장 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개명을 시켜주지요. 그의 아내 사래는 사라라고 이름을 바꿔줍니다. 그 이름의 뜻이 뭡니까? 열국의 아버지, 열국의 어머니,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의 뜻을 보면은 장차 이 혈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시고 이 열방에 하나님을 믿는 영적인 자녀들이 쏟아져 나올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야곱도 새 이름을 얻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된 것은 실패의 삶이 승리의 삶으로 바뀔 것을 약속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신약에 보면 시몬이 새 이름을 얻습니다. 마, 마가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열두를 세우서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그랬습니다. 시몬은 과거에 어부살이 하던 어부의 이름이었습니다. 반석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는 베드로는 이제 그가 가야 할 사명과 연관된 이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새 이름을 얻는다는 것은 굉장한 축복입니다. 옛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시는 놀라운 언약에 들어가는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새 이름을 어떻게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낱낱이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새 이름으로 바꿔주시고 우리를 영광스러운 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신다. 오늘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회개하면 세 번째 흰돌을 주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 중반절입니다. 또 흰돌을 줄 터인데, 당시 그 흰돌은 어, 세 가지 용도로 사용되어졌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경기 때 이긴 사람들에게 이 흰돌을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서 왜 흰돌을 주신다 이 말을 하셨을까요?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승리한 자로 인정해 주시겠다 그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재판에서 무죄를 받았을 때 흰돌을 주었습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없다 여기신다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연회장에 들어갈 때 들어갈 사람들에게 흰돌을 주었습니다. 여기서 연회라고 하는 것은 어린 양의 천국 잔치를 이야기합니다. 계시록 십구 장 구 절에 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그러니까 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서 이 흰돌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에서 나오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즉 천국행 티켓을 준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회개하면 모든 시험을 이깁니다. 회개하면 죄사함을 받습니다. 회개하면 신랑이 오실 때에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어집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철저한 회개의 자리로 나가는 우리 남부의 모든 권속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버가모교회를 통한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문제 앞에 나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버가모 교회는 바로 나의 모습입니다. 물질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속에 더러운 생각, 시기, 질투, 분냄, 다투, 엄난이 우리 가슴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단의 교훈을 따랐습니다. 이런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무서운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좋은 전통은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회개하면 감추인 만나를 주셔서 말씀의 풍성함을 주십니다. 새 이름을 주셔서 우리에게 영화로움을 대해 주십니다. 흰돌을 주셔서 어린 양 혼인잔치로 인도하십니다. 이 약속을 믿고 철저한 회개의 삶을 사시는 우리 남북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버가모교회를 통해 은혜 나누게 하심 감사합니다. 버가모 교회가 바로 나였습니다. 물질을 쫓는 발람의 교훈을 회개합니다. 음행의 죄를 회개합니다. 거짓을 쫓는 니골라당의 교훈을 회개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하지만 회개하면 심판을 멸하고 감추었던 만나와 새 이름과 흰돌을 주셔서 천국으로 인도한다 약속하셨습니다.
약속을 믿고 철저히 회개하여 오늘 우리 주님 오실, 우리 주님 오실 때 우리 성도들 천국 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온 땅이 역병으로 인해 걱정하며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날이 속히 임할 수 있도록 이 역병이 지나가게 긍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환자들을 위로하시고 속히 치유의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환자를 돌보는 의료진과 방역 담당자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벽을 쌓는 어리석음을 피하게 하시고 단절과 대립을 벗어나서 사랑과 협력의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각 처소에서 지금 가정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예배의 기쁨이 충만케 하시옵고 우리 자녀들도 믿음의 큰 장부로 자라게 은혜 부으시옵소서. 이 시간 감사 예물을 올립니다. 마음을 다하여 올리는 십일조를 비롯한 여러 모양으로 드리는 예물 받으시옵소서. 물질에 대한 청지기 사명 잘 감당하여 세상 속에서 힘 있는 삶 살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을 번성케 하셔서 하나님 영광 위하여 마음껏 사용케 하옵소서. 어려운 중에도 여러 모양으로 봉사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름도 빛도 없이 주님 받드는 모든 손길 받으시고 세상에 살면서 물질 때문에 고통당하지 않게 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마태복음 십 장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칠 절 우리 남부교회 성도들 천국 가게 하여 주옵소서. 마태복음 십 장 팔 절 천국 가는 그날까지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 가정과 직장과 생업에 평안을 주옵소서. 이제 세상으로 나갑니다. 하나님의 얼굴로 하나님의 대행자로 진리의 빛으로 살게 하시고 세상에 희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앞에 순종하고자 결단하는 주님의 온 권속들과 각 가정과 직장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